안녕하세요. 이승원입니다. 오늘은 튀르키예 경제 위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요새 마트에서 장을 보든 식당에서 외식을 하든 공통적으로 드는 생각이 있죠. 바로 물가가 너무 올랐다 이겁니다. 식당에서 점심 한 끼를 하더라도 10,000원으로는 부족할 때가 종종 있고요. 그렇다고 집에서 해먹기에는 기본 식자재부터 공산품 가격까지 오르지 않은 게 없는 탓에 큰 메리트가 느껴지지 않는 상황이죠. 뿐만 아닙니다. 생필품부터 의류, 각종 서비스 요금도 몇 년 사이 대폭 상승하면서 고정지출 비용은 계속 늘어나는데 나의 연봉 인상률은 이를 따라가지 못해서 투잡, 쓰리잡을 뛰는 사람들도 적지 않고요. 아시겠지만 이럴 경우에는 취약계층부터 더 큰 고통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요, 오늘 다룰 이 나라를 보면 한국의 상황은 좀 귀여운 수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형제의 나라 이렇게 불리기도 했던 튀르키예가 바로 주인공이죠. 튀르키예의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률은 지난 5월 전년 동기 대비 74.45%까지 치솟았다가 지난 9월에는 49% 정도로 하락했습니다. 물가 상승률이 50% 아래로 내려간 것은 작년 7월 이후 14개월 만이었죠. 이게 얼마나 비정상적으로 높은 수치인지 감이 안 잡히실 수도 있는데 한국 인플레이션이 정점을 찍어서 이러다 정말 다 죽겠다 이런 얘기가 나왔을 때가 바로 코로나 시기였고요. 다시 말하면 2022년이었고 그때 인플레이션이 5.09%였습니다. 이제 감 좀 잡으셨죠? 튀르키예는 식품부터 교통비, 수도, 전기, 가스와 같은 공과금, 그리고 가구와 가전제품, 레스토랑, 통신비, 교육비에 이르기까지 생활 전반에 들어가는 모든 비용이 그야말로 살인적인 수준으로 오른 상태죠. 이렇게 폭등하는 인플레이션과 폭락하는 리라화 가치 때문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재정 파탄 직전에 이르렀고 전국적으로 공장과 농장주, 소매업체, 너나 할 거 없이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물가가 이렇게까지 비정상적인 수준으로 치솟았다는 건 튀르키예 경제가 엉망진창이란 얘기겠죠. 튀르키예의 요네일렘 사회연구센터 조사에 따르면 현재 국민 3분의 2 이상이 식비와 임대료를 내는데 큰 어려움을 겪고 있고 이로 인해 늘어나는 부채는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경제적 문제는 물리적인 부담뿐만 아니라 엄청난 심적 압박감까지 주죠. 그래서일까요? 정신질환 환자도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과거에도 지금처럼 경제위기를 경험한 적이 있었지만 그래도 2000년대 초반부터 2010년대 중반까지 튀르키예 경제는 상당한 성장을 이뤘습니다. 예를 들면 2002년부터 2015년 이 기간에 튀르키예 평균 GDP 성장률은 5에서 6% 정도 됐었죠. 그렇다면 어쩌다가 대체 어떤 이유로 튀르키예는 이렇게 극심한 인플레이션을 겪고 경제 전반이 흔들리는 상황이 된 걸까요? 일단 2002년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990년대 정치적 불안정과 또 경제적 취약성 속에서 위기를 겪고 있었죠. 여러 연립정부가 이어지면서 정부가 자주 바뀌었기 때문에 늘 불확실성을 안고 있었고 이는 장기적인 경제정책 수립과 실행 자체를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당시 높은 인플레이션과 외채 증가, 그리고 재정 적자와 경상수지 적자에 시달리던 중이었고요. 이는 2001년까지 이어지면서 경제 개혁이 매우 시급한 상황이기도 했었죠. 또 1970년대부터 지속된 재정수지 적자 때문에 정부는 돈을 찍어내서 재정 적자를 메우려고 했는데요. 이는 예상대로 인플레이션만 악화시키는 결과를 낳았죠. 그러던 중 2002년 11월 레제프 타이프 에르도안이 이끄는 정의개발당이 선거에 승리하면서 집권하게 됐고요. 튀르키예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됩니다. 정의개발당은 국제통화기금 IMF와 협력하면서 경제개혁 프로그램을 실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금융 시스템을 개혁하면서 중앙은행의 독립성을 법적으로 보장했고요. 은행 규제 그리고 감독기관의 기능을 강화하기도 했었죠. 또 중앙은행의 절대 목표, 주요 목표를 물가 안정으로 설정한 뒤에 변동환율제를 도입하면서 통화정책을 개선했고요. 그 결과 외국인 투자가 크게 늘어났고 생산성 역시 증가하면서 2002년부터 2007년경까지 튀르키예는 연평균 7% 이상의 높은 경제 성장률을 기록했습니다. 또 2001년 50% 이상이던 인플레이션율은 3년 만에 한 자릿수로 떨어지게 됐죠. 2008년부터 2009년까지 전 세계를 강타했던 글로벌 금융 위기 때도 튀르키예는 다른 국가들에 비해서 비교적 빠르게 경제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당시 수출이 급격히 감소해서 초반에는 튀르키예 역시 심각한 경제적 타격을 입었는데요. 미국이나 유럽 등 선진국들이 이 경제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금리를 대폭 낮추는 저금리 정책을 추진한 것이 튀르키예에게는 기회로 돌아왔던 거죠. 많은 투자자들은 더 높은 수익을 찾아서 신흥시장으로 눈을 돌리다 보니 튀르키예 같은 신흥국 시장이 투자 대상으로 부각됐던 겁니다. 투자자들은 선진국에서 저금리로 자금을 차입한 이후에 이를 튀르키예에 투자하는 방식, 이른바 캐리 트레이드라 불리는 투자 방식을 사용했는데요. 이처럼 외국인 직접 투자가 증가하면서 경제는 자연스럽게 활력을 되찾게 됐죠. 그래서 글로벌 경제 위기 여파에도 불구하고 2010년에는 8.8%, 2011년에는 9.2%라는 높은 GDP 성장률을 기록할 수 있었고요. 2010년부터 2015년까지 보더라도 평균 6.7%의 성장률을 유지하면서 지속적으로 성장을 이어갔습니다. 예를 들면 1인당 GDP가 2002년 3,492달러에서 2012년에는 10,500달러 이상으로 증가했을 정도죠. 전문가들은 튀르키예의 성공 요인으로 정의개발당이 단독 정부를 유지하면서 일관된 정책 실행이 가능했다는 점, 그리고 구조개혁을 실행하고 외국인 투자 유치에 성공했다는 점을 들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요. 당시 튀르키예가 오랜 기간 반복됐던 연립정부 상태에서 벗어나서 단독정부를 유지하고 또 나름의 정치적 안정을 되찾았다라는 점이었는데 안타깝게도 2013년에 정치적 불안이 다시 찾아옵니다. 왜냐하면 최대 도시 이스탄불의 게지공원에서 시작된 반정부 시위가 전국 단위로 확산됐기 때문이죠. 당시 정부는 이스탄불의 게지공원을 철거하고 쇼핑몰과 고급 아파트를 건설하려고 했었는데요. 해당 공원은 도시의 몇 안 되는 공공 녹지 지역이었기 때문에 시민들의 반발이 거셌습니다. 환경운동가들이 게지공원에서 소규모 시위를 시작했는데요. 이때 경찰이 과잉 진압을 한 탓에 분노한 시민들까지 시위에 합세하게 되면서 결국은 큰 규모의 시위로 확산됐죠. 시위가 점차 확산되면서 그 목적 역시 단순한 환경 문제를 넘어서 에르도안 정부의 권위주의적 통치 스타일에 대한 광범위한 비판으로 확대됐고요. 시위대는 언론의 자유, 집회의 자유, 표현의 자유 등 시민의 기본적 권리를 요구했는데요. 에르도안 정부는 계속해서 경찰력을 동원하고 시위대를 체포하는 등 강경 대응을 이어갔습니다. 이에 국민들은 더 자극이 됐고 시위는 전국적으로 확산되기 시작한 거죠. 이렇게 정치 불안이 다시 생기자 국제 투자자들은 불안해하기 시작했고요. 자연스럽게 신뢰도도 하락하기 시작했죠. 어느 나라든 국내 정치가 불안하면 외국 투자자들이 가장 먼저 떠나게 마련이죠. 이 와중에 미국의 연준이 여러 가지 내부 요인으로 금리를 올리기 시작하자 더는 신흥국 시장의 메리트를 느끼지 못한 투자자들이 돈을 빼서 더 안전하고 수익률이 높은 미국 시장으로 옮겨가기 시작했죠. 불행은 한꺼번에 온다고 하죠. 이렇게 되자 튀르키예 리라 가치도 하락하기 시작했고 기업들이 외화로 빌린 부채의 상환 부담이 커지면서 경제 성장은 둔화됐고요. 인플레이션 압력은 역시 높아졌습니다. 이런 와중에 2016년에는 쿠데타 시도까지 있었습니다. 당시 군부의 일부 세력이 에르도안 정부를 전복하려고 했고 주요 도시를 점령하면서 국영방송을 통해 쿠데타를 선언했는데요. 이런 시도는 16시간 만에 진압됐습니다. 그런데 이 길지 않은 시간 동안 무려 300여 명이 사망했고 2,000명 이상이 부상당하는 큰 피해가 발생합니다. 이후 에르도안 정부는 쿠데타와 관련된 것으로 의심되는 사람들을 대대적으로 체포하고 또 해임하기 시작했는데 이러다 보니 언론, 교육, 사법부 등 사회 전반에 걸친 대규모 숙청 작업이 진행됐고요. 정치적인 긴장은 날로 높아졌습니다. 국제사회의 우려가 있었지만 정부는 계속해서 권력을 강화해 나갔죠. 2017년에는 에르도안 정부가 국민투표를 통해서 대통령제로 전환해서 자신의 권한을 확대했고요. 중앙은행의 정책 결정에 직접적으로 개입하기 시작하면서 중앙은행은 한순간에 독립성을 잃게 됐죠. 가장 큰 문제는 고인플레이션에 시달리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에르도안이 저금리 정책을 고수하도록 중앙은행에 압박을 가했다는 겁니다. 결국 2018년 이후 그동안 누적된 리라화 가치 하락과 인플레이션 압력, 외채 증가 등의 문제로 본격적인 경제 위기를 맞게 됐죠. 심지어 튀르키예 정부가 미국에 망명 중이었던 종교 지도자 팻훌라 귈렌을 쿠데타 배후로 지목하면서 미국과의 관계까지 악화됐습니다. 당시 에르도안 대통령이 그의 송환을 강력히 요구했는데 미국 정부는 들어주지 않았죠. 그러자 쿠데타 세력을 미국이 배후에서 지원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의심을 갖게 된 거죠.
미국뿐만이 아니었죠. 유럽연합도 튀르키예 정부의 대규모 숙청에 우려를 표시하면서 양자 간의 관계가 악화됐고요. 그 결과 튀르키예의 오랜 숙원이나 다름없었던 유럽연합 가입 협상은 사실상 중단됐습니다. 2020년에는 코로나19로 팬데믹이 발생하면서 경제 위기는 더 가중됐고요. 특히 미분양 주택이 증가하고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는 등 이 건설 부문 침체가 심화됐었죠. 다시 한번 인플레이션 압력은 상상을 초월하게 됩니다. 2022년 10월 튀르키예 인플레이션은 무려 85.5%를 기록했습니다. 이 자체만 하더라도 24년 만에 최고치였는데요. 더 황당한 건 많은 사람들이 터키 통계청의 이 수치를 믿지 않았고 실제로는 더 높을 것이라고 주장했죠. 일부 분석가들은 연간 CPI 인플레이션이 실제로 176%라고 추정하기도 했습니다. 정확한 인플레이션이 어떻든 간에 이미 국민들의 삶은 그야말로 파탄이 났습니다. 당연하게도 통화가치가 떨어지면서 해외에서 가져오는 물건값이 더 오르게 되는데 터키는 특히나 수입 의존도가 높은 국가이기 때문에 통화 가치가 하락하면 그만큼 경제적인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터키 산업 구조상 제조업과 전자, 기계 등 고부가가치 산업에서 수입 의존도가 특히 높은데요. 중간재와 원자재 수입 비중이 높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자국 통화 가치 하락은 수입 비용 증가로 이어지고 이는 기업의 생산 비용 압력을 주게 됩니다. 기업들은 이런 비용을 일방적으로 떠안지 않죠. 당연히 소비자에게 전가시킵니다. 믿기 어려운 인플레이션 압력이 발생한 배경이겠죠. 악재에 악재가 겹치면서 경상수지 적자는 GDP의 6%까지 확대됐습니다. 자꾸 이렇게 수치로만 얘기를 드리니까 감이 안 오실 수도 있는데요. 여기서 아이폰 지수를 설명드릴게요. 이름 그대로 아이폰 가격을 하루 평균 임금으로 나누어서 도대체 며칠을 일해야 이 아이폰 하나를 살 수 있는지 조사한 건데요. 각 나라의 구매력을 알아보기 위한 조사인데 여기서 튀르키예는 몇 년 연속으로 1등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2023년 기준 튀르키예는 123.7일을 일해야만 이 아이폰 하나를 살 수 있었는데 참고로 한국은 10.1일이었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나라가 아예 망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튀르키예 정부가 정책 기조를 바꾸면서 조금이나마 희망이 생기고 있습니다. 화폐가치 하락과 고물가에도 저금리를 유지하는 비정통적 통화정책을 고수하던 에르도안 정부가 작년에 재선에 성공한 이후에 좀 달라졌는데요. 결국 저금리 정책을 버리고 기존과는 아예 다른 새로운 경제팀을 구성하면서 기존 금리 8.5%에서 50%로 급격하게 인상을 시도한 거죠. 무려 9차례에 걸쳐서 기준금리를 인상했다고 합니다. 조금 정리하면 2022년 10월 85.51%라는, 다시 말하면 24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한 이후에 작년 8월에 가서는 연간 인플레이션이 51.97로 다소 하락했고요. 올해 9월에는 49.38을 기록하면서 서서히 하락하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눈에 띄게 나아진 것은 없습니다. 여전히 인플레이션이 두 자릿수, 무려 49%가 넘기 때문이죠. IMF 전망에 따르면 올해 말까지 인플레이션이 46% 정도로 하락할 것으로 보이지만 사실 말이 하락이지 너무나 높습니다. 게다가 정부 목표치인 5%에는 근처에도 가지 못하고 있죠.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요, 인플레이션 하락이 재화나 서비스 가격을 정말 예전 수준으로 돌려놓을 수는 없다는 점이겠죠. 또 완전한 경제 회복을 위해서는 경제 그 자체뿐만 아니라 부패 척결, 사법부 독립, 중앙은행 독립성 보장 등 여러 가지 근본적인 구조적 개혁이 필요하기 때문에 경제 회복이 생각처럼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잘못된 정책과 능력 없는 지도자, 결국 손해보는 건 국민이라는 공식을 다시 한번 새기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식의 전당 이승원이었습니다.